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아주 흥미롭고 재밌고 상상도 못했을 법한 이야기를 들고 왔습니다. 제가 요새 이제 스웨덴어를 배우러 이제 교육기관에 다니고 있어요. 어, 그동안은 혼자서 공부했는데 이제는 이제 가서 이제 배우고 있죠. 가니까 저처럼 이제 다양한 나라에서 스웨덴어를 배우기 위해서 온 사람들이 많아요. 저희 반에 이제 스물다섯 명 정도 됐는데 이제 새로운 친, 온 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그 친구가 이제 스웨덴어를 잘 몰라서 이제 막 가르쳐주면서 같이 이야기하고 이제 수업 진도 나가고 이러거든요. 저희가 이제 저희 그룹이 다 같이 가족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이 친구가, 아, 이 친구는 우간다에서 온 친구예요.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막 이야기를 나누는데 이 그룹원들이 뭐 나는 몇 명의 가족 구성원이 있고 뭐 가족 구성원이 어떻게 되고 뭐 이런 얘기를 나눴어요. 이 친구가 이제 이제 스웨덴어로 이제 막 이렇게 조금 조금씩 얘기를 하는데 어, 나는 이제 아빠 쪽 뭐 고모부 삼촌, 아 고모부가 아니라 아빠 쪽 작은 아빠, 큰 아빠 이런 삼촌, uncle이라고 하죠. 큰 아빠, 작은 아빠가 팔십육 명이 된대요. 그래서 제가 그거 듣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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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말했다고, 아 숫자 다시 해보라고. 그래서 근데 그쪽에서 팔십육 명의 음, 아빠 쪽 그 형제가 있대요. 그래서 아니 아니야 다시 말해봐. 이거 팔십육 명이 아니고 아마 열여덟 명일 거야. 아니니? 그랬더니 아니라 팔십육 명. 그래서 뭐지? 다 이제 다 우리 구성원들이 혼란스러워했죠? 들어보니까 이 친구의 우선 그, 어, 큰아빠, 작은아빠는 다 합쳐서 팔십육 명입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사실은, 충격적, 이것도 충격적이죠. 또 충격적인 하나의 사실은 친할아버지의 부인은 서른여섯 명이래요. 농담이 아니고 진짜로. 우간다에서는 어떤 문화가 있냐면 일부 다처제. 남편은 한 명이고 이 남편이 여러 명의 여자를 부인으로 두게 되는. 그래서 자기는 삼십육 명의 할머니를 갖고 있고 아빠 쪽, 그 친할아버지의 부인만, 그리고 아빠 쪽 그 다 형제들 합치면 팔십육 명이 된다고 해요. 그거 듣고 저희가 모두 충격을 먹어가지고 계속 물어봤어요. 근데 그게 맞더라고요. 결국 이제 영어로 이제 얘기를 했었는데 맞더라고요. 근데 거기는 페이퍼상에서도 인정을 해준대요. 내가 삼십육 명의 아내가 있는 거에 대해서 인정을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 친구가 스웨덴에 산 지 한 삼 년 됐는데 이 친구 부인도 이제 우간다에서 온 친구인데 부인은 덴마크에서 어렸을 때부터 많이 살다가 다시 우간다에 갔다가 했어요. 제가 사는 지역이 덴마크랑 굉장히 가까워요. 어, 기차로 십 분? 십오 분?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덴마크에서 일을 하거든요. 사는 건 스웨덴 살고 일하는 건 덴마크에서 살고. 이 친구 부인도 덴마크에서 일을 하고 사는 건 스웨덴 산대요. 이 친구 부인은 변호사예요. 이 친구 부인은 덴마크어, Danish도 능통하게 덴마크 국민처럼 하고 시민권도 갖고 있고 그리고 덴마크에서 변호사로 활동하고 있고. 근데 이 친구도 결혼을 했는데 아이가 없어요. 근데 이 남자친구 내, 우리 반 그룹원 이 친구한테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아이예요. 근데 이 부인은 아이를 낳을 생각이 없다고 해요. 그래서 이 친구들의 계획은 뭐냐면 내년까지 만약에 아이를 서로 얘기를 통해서 아이를 갖는 거를 실패하게 되면, 여자가 결국 원하지 않게 되면 이 친구는 다른 와이프를 얻을 거라고 해요. 근데 더 재밌는 건 이 친구의 와이프도 그거를 인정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친구도 자신의 와이프가 다른 남자와 관계를 갖는 거, 새 살림을 찾는 거, 그러니까 부부인데 또 다른 와이프와 남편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것도 음, 인정한대요. 그냥 내 집에서만 살지 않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듣고 아, 세상에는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한 문화를 갖고 있고 그 문화를 옳은 것으로 받아들이면서 인정하면서 살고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친구 이야기 말고도 뭐 다른 문화권에서 재밌는 이야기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제 사고가 <laughs> 확장이 돼요. 뭐 내가 그렇다고 해서 여러 명의 부-, 남편을 원하는 건 절대 아니지만, 아, 이런 게 가능하구나, 이런 거 진짜 있을 수 있구나, 누군가에게 할머니가 서-, 서른여섯 명이 있을 수가 있구나, 큰아빠 작은아빠가 팔십육 명이 있을 수가 있구나 싶더라고요. 해외여행하고 공부를 하고 여기서 살면서 다양한 나라에서 온 친구들을 만나면서 사고가 확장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너무 재밌게 다니고 재밌는 사람들과 이야기를 하고 지내고 있어요. 이렇게 너무 재밌는 소식을 저 혼자만 알 수 없어가지고 여러분한테도 이런 문화를 가진 나라가 있다는 걸 설명해드리고 싶어서 얼른 영상을 찍어보았습니다. 어떠셨나요? 재밌었다면 댓글, 좋아요 남겨주세요. 저 다음에 또 재밌는 이야기 많으니까 제가 또 찾아올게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우리 또 만나요. 안녕!